세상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게 돈 아니면 사랑이거든? 근데 이게 두 개가 같은 얘기야, 결국은. 사람의 마음을 사야지 그 두 개를 얻을 수가 있거든. 똑같은 얘기야. 좋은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나는 누구지? 내 주위에는 왜 이상한 사람들만 있지? 진정한 친구는 없지? 외롭지? 커리어도 부족하지? 모든 것들이 다 엉망이 될 수 있어. 이십 대 때는 뭐 크게 그 가치를 모르다가 서른쯤 넘어갈 때쯤 정신을 차려보면은 확연히 이렇게 갈라져 있어. 그렇게 산 친구와 그렇게 살지 않은 친구가. 이게 총이랑 비슷한데 스나이퍼들이 권총으로 사람을 조준하는 게 아니라 긴 스나이퍼 건으로 조준을 하잖아. 그 총신이 길수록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이거든. 근데 권총 같은 경우는 여기서 쏘면 아주 미세하게 영 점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만 살짝 달라져도 결과값이 그렇게 달라지는 거야. 난 그래서 그런 거를 권총의 법칙이라고 생각해. 오늘은 내가 일생을 살면서 좋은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야. 왜 첫 번째로 그걸 잡게 됐냐면, 살다 보면은 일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나의 턴이 와. 분명히 단 한 번쯤은 누구나 반드시 안 온 사람 없어. 정말이야. 단 한 번쯤은 꼭 와. 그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난 좋은 사람이 돼서 좋은 사람을 주위에 많이 만들어야 되는 거야. 내 힘만으로 가지 않아, 절대. 그러니까 세상에 나쁜 일이 나 때문에만 백 퍼센트 생기지 않는 것처럼 좋은 일도 나 때문에만 백 퍼센트 생기는 게 아니야. 내가 만약에 잘 됐으면은 물론 나의 힘이지. 나의 힘이야. 내가 좋은 사람한테 좋게 보이도록 노력을 했고, 좋은 사람들에게 마음을 살려고 노력했고, 이 사람들을 좋은 사람이라고 존경하고 인정하고 따라가도록 내가 의지했기 때문에 비슷한 사람이 될 수 있었고, 나의 타이밍을 기다릴 수 있었던 어떤 준비의 초석을 마련을 했기 때문에 나의 턴이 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디딜 수 있는 단단한 흙 같은 걸 만든 거야. 베이스를 깐 거지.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하기 싫으면 안 하고, 하고 싶은 것만 한 다음에 결과값이 똑같은 걸 원할 수는 없어. 스물이 되고 서른이 되고 그 이후에도 계속 유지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를 누구나 다 이해를 할 거야. 남들이 술 마실 때 안 마시고 가서 운동을 하고, 밤에 야식도 먹고 싶고 막 여기 불러주면 다 가서 먹고 싶고 한데 안 했단 말이지. 이십 대 때의 삶은 어떻게 보면 비슷할 수는 있는데, 그 사람이 그 하루하루 스트레스 그렇게 푸는 습관들이 쌓이고 쌓이면 어떤 사람의 인생은 나중에 삼십 대가 되면은 이쪽에 가 있고 어떤 사람 이쪽에 이쪽에 가 있는 아주 큰 결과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하는 좋은 사람이라는 기준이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좋은 사람의 기준과 똑같을까? 이걸 하면서 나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누군간 그럴 수도 있어. 아니야, 나는 늘 쾌락으로만 가고 이벤트성으로 가고 그냥 나는 우울한 적 한 번도 없어. 친구들한테 우울하다고 말해본 적도 없는데 그렇게까지 큰 꿈을 꾸고 싶진 않아. 나는 세상을 쉽게 살고 싶어. 이럴 수도 있어. 명예 같은 거 없고 그냥 윤리적으로는 나쁘지만 돈만 엄청 많고 엄청 뿌리고 이런 사람이 롤모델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사실 내 영상을 보진 않겠지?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한테는 뭔가를 노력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좋은 사람을 어떻게 구분할 수 있냐면 어떤 조직이든지 눈에 띄는 애들이 있어. 되게 솔직하고 정직하고 야망이 눈에 반짝반짝하고 적극적이고 항상 긍정적이고 밝고 능동적인 행동들을 하는 그런 친구들 몇 명이 분명히 있거든. 그러면 그런 좋은 사람을 어떻게 만나냐거든. 여기서 난 정확히 얘기해 줄 수가 있어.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좋은 사람이어야 돼. 왜냐면 좋은 사람도 가능성이 있지 않은 친구들에게는 그 자기의 좋은 에너지를 나눠주지 않아. 자석의 법칙 같은 게 있어. 조금 나쁘게 말하면 그런 거지. 유유상종은 과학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인생의 어떤 가치관 같은 게 비슷한 사람을 만나면 매일매일 크나큰 꿈을 꾸기도 하고 그런 목표치도 훨씬 높아지고 바라보는 세상도 달라지고 서로서로 발전돼서 올라갈 수가 있는 것 같아. 그만큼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고 기쁨을 주는 거지, 자기 자신한테. 나 스스로 나중에 느낄 수 있는 행복감, 만족감? 거기서 매너리즘이 없으려면은 결국 나 자신에게 좀 감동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 속되게 말하면 좀 쪽팔리지 않아야 된다? 정말 자기 자신이 스스로에게 감동이 될 만큼 노력을 하게 되면 그 일을 했을 때 막 울컥해. 사람은 혼자 왔다 혼자 가잖아. 사랑이라는 게 결국 인생에 있어서 파트너란 말이야. 난 사랑은 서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같은 곳을 바라보는 거라고 생각해. 그래야 서로 발전할 수 있어. 근데 뭐 안지 얼마나 됐다고 서로만 막 바라본다는 게 이게 괜찮은 것일까? 별로 현명한 것 같진 않아. 나쁜 사람을 만났을 때의 결과물 중에서 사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연애를 할 때 나쁜 사람만 만나는 친구들이 있어. 헤어져. 걔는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아니야. 원래 나쁜 애지만 나한테 이렇게 대해주는 거 보면 나를 정말 사랑하는 거 아닐까? 이제 개과천선해서 나한테 정착하려는 거 아닐까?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근데 음, 그런 사람은 없어. 조금 잔인하게 얘기하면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 골라서 만나는 거야. 그런 친구들은 슬퍼하고 나중에 돼서 주위 사람들 다 힘들게 헤어지고 싶어. 얘는 왜 이래? 그러면서 야 헤어져. 그러면은 나중에 보면 헤어지지 않고 또 잘 지내. 연락이 잘 안 돼. 그럼 좀 이따 보면은 막, 막 울어 또. 잘 생각해보면 내가 왜 자꾸 나쁜 사람만 만나지? 이제 좀 있으면 이상하다? 어, 왜 연락처에 내가 이제 전화할 만한 사람들이 없지? 내가 기쁜 일이 있었는데 기쁨을 같이 나눌 만한 마땅한 사람이 떠오르지 않지? 그래서 나쁜 사람들 만나면 나쁜 사람만 남게 돼. 나쁜 사람들하고 코드가 맞아져 버리는 거야.
그러면서도 행복해하면 괜찮아. 근데 좋은 사람들 보면서 부러워하면서 아, 너는 좋겠다. 아, 너는 하나도 걱정도 없어 보여. 그런 말을 왜 하냐는 거지. 이런 사태가 벌어져. 권총처럼. 왜 나를 다 나쁘게 대하지? 왜 알고 보면 다 사기꾼이고? 왜 나는 사랑을 제대로 못할 것 같지? 왜 나는 자꾸 나를 속여먹는 이런 사람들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야. 나라는 사람의 가치에 대해서 충분하게 만족스럽게 자존감을 높이지 않으면 그런 나쁜 선택들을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 되게 선택들을 가볍게 생각한다고 해야 되나? 근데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렇게 쉽게 선택을 할 수 없게 돼. 날 너무 사랑하니까. 근데 그게 무슨 막 학벌이나 뭐 재산이나 이런 거랑 전혀 전혀 상관이 없지. 일단 이런 식으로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어. 되고 싶은 사람, 여기와 내 현실을 직선으로 이은 다음에 바로 그 윗부분, 바로 그 다음에 해야 하는 행동들을 매일 했어. 결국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가고 싶은 곳은 굉장히 높이 있고 내가 생각해서 내 현실은 이만큼인데 이 갭을 어떻게 줄일까? 그러려면 본인 안목을 높여야 되는데 그 안목은 어떻게 높이냐? 나 같은 경우는 책을 많이 봤어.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거든. 내가 읽었던 책 중에서 좋았던 책이 있거든. 책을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일생에 한 번은 고수를 만나라 라는 책이 있어. 난 이 책을 너무 열심히 봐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데가 엄청 많아. 이거는 내가 외우려고 표시를 한 게 아니라 되게 동의를 해서 어, 혹시라도 지금 내가 방향을 잃었다거나 나한테 그렇게 스승님이라고 할 만한 사람이 없다거나 고수는 어떤 사람인데? 라는 거를 저 책이 좀 대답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했지만 편집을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어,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컨텐츠도 재밌게 준비해 볼 테니까 그때까지 안녕.